이번 실험의 제목은 액체와 고체의 밀도 측정입니다. 물의 밀도, 에탄올 용액의 밀도, 동전의 밀도 측정으로 총 3가지 실험을 진행할 것입니다. 첫 번째 실험, 물의 밀도 측정은 메스 실린더와 전자저울을 이용한 실험, 그리고 오토피펫과 화학저울을 이용한 실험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두 번째 실험인 에탄올 용액의 밀도 측정은 메스 실린더와 화학저울을 이용한 실험, 오토피펫과 전자저울을 이용한 실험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마지막은 동전의 밀도 측정으로 메스 실린더와 버니어 캘리퍼스 두 가지 방법으로 부피를 측정하고 전자저울과 화학저울로 질량을 측정하여 동전의 밀도를 구하는 실험을 진행할 것입니다. 앞선 실험을 수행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질량과 부피를 측정하고 이 값으로 밀도를 계산해낼 것입니다.
실험을 하기 전 원리와 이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밀도는 단위 부피당 그 물질이 가지는 질량으로 단위는 킬로그램 per 미터 세제곱과 그램 per 미터 세제곱을 사용합니다. 밀도는 온도와 압력에 따라 변화합니다. 고체, 액체, 기체인 경우에는 온도가 증가하면 밀도는 감소합니다. 만약 기체인 경우에는 압력의 영향을 받아 압력이 증가하면 밀도가 증가합니다. 질량을 측정하는 도구에는 어림저울과 화학저울이 있습니다. 어림저울은 0.01g 정도의 정밀도를 요하는 측정에서 사용하고 더욱 정밀한 측정이 필요할 때는 화학저울을 이용합니다. 화학저울은 0.001g의 정밀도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화학저울은 200g 이내의 무게만을 잴 수 있기 때문에 측정하는 물체의 무게에 주의해야 합니다. 부피를 측정하는 도구에는 눈금 실린더, 뷰렛, 피펫 등이 있습니다. 세 가지 도구 중 뷰렛과 피펫의 정밀도가 눈금 실린더보다 높습니다. 눈금 실린더와 같이 비커나 플라스크에 표시된 눈금은 정밀도가 매우 낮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메니스커스에 의해 나타납니다. 메니스커스란 관 안에 든 액체 표면이 관벽을 따라 주위가 중앙에 비해 올라가거나 내려가서 곡면을 형성한 상태를 말합니다. 액체가 관을 적시지 않을 때 메니스커스는 왼쪽과 같이 수평면에 대해 볼록하며 메니스커스의 최상부의 표선으로 눈금 실린더를 읽습니다. 반대로 액체가 관을 적실 때는 오른쪽과 같이 수평면에 대해 오목하며 메니스커스의 최하부의 표선으로 눈금 실린더를 읽습니다.
네, 다음으로 시약 및 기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실험에서는 메스 실린더, 오토피펫, 버니어 캘리퍼스를 사용할 것입니다. 메스 실린더는 액체의 부피를 측정할 때 쓰는 실험 기구입니다. 오토피펫은 작은 양의 액체를 옮기는 데에 쓰는 실험 도구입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는 길이나 높이 등 기계류의 치수를 정밀하게 측정하는 자의 일종입니다. 이제 오토피펫과 버니어 캘리퍼스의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auto pipette을 사용할 때 눈금으로 취할 부피의 양을 정합니다. 윗부분을 보면 갈고리처럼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그쪽에 손가락이 가도록 감싸줍니다. 취한 액체가 담기는 곳은 팁이라고 합니다. 팁은 손으로 끼우는 것이 아니라 팁 박스에 담겨져 있는 채로 꾹 눌러서 꽂습니다. 팁은 공기가 새어 들어가지 않도록 꽉 끼워야 정확하게 부피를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액체를 취할 때에는 위의 꼭지를 누른 상태에서 액체에 담그고 서서히 놓습니다. 취한 액체를 가할 때에는 꼭지가 올라와 있던 상태에서 끝까지 꾹 누릅니다. 버니어 calipers를 사용할 때에는 쉽게 말해 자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금이 그려져 있는 본척이 있고 그 위를 지나다니며 길이를 재는 것을 버니어라고 합니다. 본척의 선단과 버니어 사이에 측정할 물체를 끼우고 그 길이값을 확인하면 됩니다.
첫 번째로 물의 밀도를 구하는 실험입니다. 깨끗하게 말린 메스 실린더의 무게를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10ml의 물을 메스 실린더에 넣고 물의 부피를 정확하게 읽습니다. 물이 든 실린더의 무게를 다시 측정합니다. 앞의 과정을 두 번 더 반복합니다. 다음으로 auto pipette과 화학 저울을 이용하여 물 10ml의 무게를 3번 반복하여 측정합니다. 두 번째는 에탄올의 밀도를 구하는 실험입니다. 깨끗하게 말린 메스 실린더의 무게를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Auto pipette을 이용하여 5ml씩 두 번, 총 10ml의 에탄올을 메스 실린더에 넣습니다. 에탄올 용액이 든 실린더의 무게를 다시 측정합니다. 앞의 과정을 두 번 더 반복합니다. 다음으로 메스 실린더와 화학 저울을 이용하여 에탄올 10ml의 무게를 3번 반복하여 측정합니다. 세 번째는 동전의 밀도를 구하는 실험입니다. 동전 5개의 무게를 전자저울로 측정합니다. 화학 저울로도 동전 5개의 무게를 측정합니다. 다음은 동전의 부피 측정입니다. 먼저 메스 실린더에 10ml의 물을 넣습니다. 동전 5개를 실린더 속에 넣어줍니다. 이때 늘어난 부피를 측정하여 동전의 부피를 구합니다. 버니어 calipers를 이용하여 부피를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동전의 지름과 두께를 측정하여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식을 이용하면 동전의 부피를 알 수 있습니다.
이때까지 측정한 고체와 액체의 밀도를 구하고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보겠습니다.
우선 물 10ml의 질량과 밀도입니다. 실제 값은 20도씨에서 0.99823g/ml입니다. mass cylinder로 측정한 물의 밀도는 각각 0.98, 0.92, 0.99g/ml이고 평균은 0.96g/ml, 표준 편차는 0.031입니다. Autopipette으로 측정한 물의 밀도는 각각 1.1999, 1.1415, 1.1650g/ml이고 평균은 1.1688g/ml, 표준 편차는 0.02399입니다. 다음은 에탄올 용액 10ml의 질량과 밀도입니다. 실제 값은 18도씨에서 0.79114g/ml입니다. Mass cylinder로 측정한 용액의 밀도는 각각 0.7808, 0.7505, 0.7564g/ml이고 평균은 0.7626g/ml, 표준 편차는 0.01312입니다. Autopipette으로 측정한 용액의 밀도는 각각 0.73, 0.80, 0.79g/ml이고 평균은 0.77g/ml, 표준 편차는 0.037입니다. 다음은 동전 5개의 밀도입니다. 전자저울로 측정한 동전 5개의 질량은 26.9g, 화학저울로 측정한 동전 5개의 질량은 27.005g입니다. 물과 mass cylinder로 측정한 동전 5개의 부피는 2ml이고 버니어 calipers로 측정한 동전 5개의 부피는 3.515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다음은 저울별 질량과 측정 방법별 부피를 이용하여 구한 밀도값입니다. 물과 mass cylinder로 측정한 부피로 계산한 밀도는 전자저울은 13.4g/ml, 화학저울은 13.504g/ml입니다. 버니어 calipers로 측정한 부피로 계산한 밀도는 전자저울은 7.65g/ml, 화학저울은 7.683g/ml입니다. 물의 밀도 실험에서 autopipette으로 측정했을 때 오차율이 크게 나왔는데 그 이유에 대하여 고찰하여 봤습니다. 다양한 요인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나 주요 요인은 autopipette을 살짝 기울여서 시료를 덜어낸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경우 중력의 영향을 덜 받아서 더 많은 양의 시료를 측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5조는 이를 인지하고 에탄올 용액 실험 때는 수직으로 시료를 빨아들였기 때문에 실험 결과에서 오차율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동전의 부피 측정에서 두 가지 방법으로 부피를 측정하였는데 버니어 calipers로 측정한 부피에서는 3.515 세제곱센티미터였고 물과 mass cylinder로 측정한 부피는 2ml였습니다. 이러한 오차에 대해서 고찰해 보니 동전 5개를 물과 mass cylinder 안에 넣었을 때 물이 동전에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살짝 튀겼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물이 밖으로 살짝 튀어나가거나 mass cylinder 벽면에 묻어서 부피가 실제보다 작게 측정되었습니다.
또한 메스 실린더는 사람의 눈으로 수치를 읽는 것이기 때문에 측정에 있어서 모호함이 있으며, 버니어 캘리퍼스로 동전의 지름과 두께를 잴 때 동전은 완전한 원기둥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오차가 생깁니다. 이상으로 일반 화학실험 목요분반 5조 실험 결과 보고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